We are back home. 집에 가, 집에 집에 가.
저는 오늘 제 남동생 바디 프로필 도와주러 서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슨이야?
칠십오 킬로그램에서 지금 십일 킬로그램 빼서 육십사 킬로그램.
얼마 만에?
거의 한 두 달 걸렸나?
얻는 게 뭐야?
아니, 나는 진짜 대회 입상을 하려고 했어. 근데 대회가 <laughs> 하나도 없어. 아, 그러면 어디까지 뺄 수 있나 저도 확인을 하고 싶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바디 프로필이라도 찍어볼까 해서 했는데 저도 이렇게 제가 열심히 할 줄 몰랐어요.
저 벗었을 때 어떨지 영계백숙일지 궁금하네.
어? 도현 나랑 체크 맞췄네?
저희 오늘 커플이에요.
어, 뭐야?
어떡해, 제 동생 말 같아요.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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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근데
천막가루를 살짝 묻힌다던가 약간 요런 느낌?
음,
뭔가 너무 근육만 보여주려고 하기보다 좀
네.
맞아 맞아 맞아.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쉬고 계실게요.
네. 도윤이랑 같이 양갱 나눠 먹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남매같이 안 보이나 봐. 그치? 봐봐, 이렇게. 어때? 근데 약간 끊고 먹어. <laughs> 맛있다.
와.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에 병신.
남매 주셔.
네, 어떻게 아셨어요?
닮으셔가지고.
그래요? 아, 저 안 닮았다고 해가지고. 닮았다면 싫어해요. <laughs> 저, 저만 주워왔다고 말하라고요. 저희 닮았대요. 입, 여기 다 닮지 않았어, 입이랑?
그냥 멀리서 봤는데 이 이게
아, 어...
느낌, 느낌.
전체적인 게 예. 뭔가 코 이런 라인도.
진짜 싫어요, 닮았다고 하면.
근데 둘 중에 한 명은 코 성형했으면 어떡해?
아, 하지 마!
<laughs>
<laughs> 저 했어요. 왜냐면 매부리여가지고 깎았어요, 저.
아, 와, 진짜 얄밉다. 그걸 또 얘기하네.
그니까! 아, 지금까지도 왕따를 당하는 거예요, 그럼?
응, 응.
아, 너무한다, 그거는.
어, 너무하다. 근데 너무하다.
아, 그런 거 하나씩.
야, 그 조합이면 엄청 친하잖아. 아니, 왕 누나들이 따돌려가지고 그 집이 약간 남아선호 사상이 심하고.
어머머. 아,
근데 우리 집도 심한 편이야.
우리 집도 심해. 너 그래서 당한 거야, 어렸을 때.
있는 편.
너 그래서 왕따 당한 거야.
그래서?
<laughs> 그래서 왕따.
<laughs> 감사합니다.
와, 기분, 와, 무서워. 엄청 예쁘게 해주셨는데?
제 동생 가슴 보세요.
것 같아.
한 광배 한번 해. 아자! 방금 이쪽이 더 예쁜 것 같아. 이렇게 돌렸을 때. 그쪽이 얼굴이 더 잘 받는 것 같아. 왼쪽이 더.
응, 봐봐.
뭐. 치킨 시키신 분!
맛있는 거.
곱창, 곱창, 뿌링클, 뿌링클.
에이지 이런 거야.
또 먹고 싶은 거 없어?
크림
<laughs> 크리스피 버거, 크리스피 버거, 크리스피 버거. 어, 지대로 올라왔어, 지금.
사장님 됐어요.
박스에 한번 걸터 앉아볼 건데요. 고개 왼쪽으로 갸웃 정도 될까요? 지금 너무 잘했다. 오케이.
한쪽은 다 감고 한쪽을 감으면.
대박, 대박.
너무 잘했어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후. 이것도 이쁘다, 봐봐. 이건 아니야.
이거는
어, 아닌가? 아, 입이 살짝 아쉽지 않아? 그 뭔지 알지?
음 입이 아쉬워.
입이 너가 힘을 주고 찍었네. 아쉬운 것 같아. 머리 때문인가? 호빵맨 같아. 누가 네 머리를 <laughs> 먹은 것 같아. 오.
오, 괜찮은데?
내가 이거 보고 아까 와, 화보 같다 진짜 이랬다니까. 이거 예쁘다.
엄마, 아 엄마냐 아빠냐는 쉽게 고를 수 있는데 사진은 진짜
나 이거 얘 너무 예뻐. 엄마냐 아빠냐 누군데.
엄마지 당연히. 이거자 먹자.
먹자.
그 바로 옆.
저희 점심 메뉴는 뿌링클이요. 안녕히 계세요. 홀은 안 된대요. 뭐 먹으러 가?
저희 짬뽕 맛집 가서 탕수육이랑 짬뽕 대짜 시켜서 다 먹을 거예요. 어? 재료 소진으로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세 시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와, 대박, 뭐 이래?
야, 어떻게 이러냐? 그냥 들어와.
왜?
아, 그 흔쾌히 그냥 아, 네, 잘 오셨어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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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얘가 다이어트 두 달 동안 해가지고 오늘 밀가루 처음 먹어요.
음. 네.
아이고, 오늘 더 맛있, 맛있으시겠다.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먹어, 너 고생했어.
아, 먼저 먹어야지.
한번 느껴볼게.
어.
어떤 맛이.
까먹었어?
까먹었어. 그 짬뽕 맛 진짜 완전히 까먹었어. 그니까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 걸 시켜주고 쓰레기를 치우고 그 음식은 먹지 못해서 항상.
응. 와, 대박이야.
이게 얼마나 먹고 싶었어?
오리지널 글레이즈를 싸가지고 막 프레스 해가지고 한 번에 먹어.
어. 어.
나는 이 식감을 느끼고 싶었어. 그 얇, 그 빵에 어.
어, 어. 쫄깃 그거.
이렇게 오리지널 세 개랑 초코 우유 크림, 그 크리스마스 리스라고 새로운 신제품 나왔더라고요.
어.
이거 하나 시켰어요.
눈물 나?
와. 어.
근데 네 눈물 글썽거려. 저는 매일매일 먹을 수 있는데 오늘 또 먹어볼게요.
하면서 막
언제 저런 건지 해봐 너.
크게 베어 물더라고. 크게 베어 물고 이거 베어 먹는 거 오십 퍼센트?
응. 어.
공기 오십 퍼센트를 베어 먹어.
이게 있지 않아?
몰라.
먹어 먹어.
리스 도넛.
대박.
이게 뭐지?
초록색이 무슨 맛일까?
그러니까 저도 궁금해요.
어때? 크리스마스 맛이야? <laughs>
이야. 초콜릿인 것 같아요. 이게 초콜릿 주변에 으깨서 뿌려놨잖아요.
음.
마지막 맛있게 먹겠습니다.
또 먹어도 맛있어?
음, 진짜 크리스피는 오리지널이다. 지금 도현이랑 짜장면이랑 짬뽕, 탕수육 먹고 도넛 네 개째인데 그래도 새로워.
음.
하나, 둘, 셋.
야, 우석이 완전 너 차은우 같이 나왔다.
욕 먹이려고 하지 말라고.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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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저희가 티비에 나오고 있어요.
야, 우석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첫 번째 거도 진짜 차은우 같아. 가, 우석 사랑해. 주말에 봐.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도예요. 제가 사실 육 개월 전부터
안녕하세요, 토마스입니다.
제가 어, 육 개월 전부터 한국에 돌아올 생각을 중간에 했었는데요. 그 이유가 소연씨가 결혼을 하게 됐어. 그래서 소연씨의 결혼식에 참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목티에다가 좀 이렇게 깔쌈한 치마를 입으려고 해서 옷을 먼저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저는 예뻐 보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소연씨만 예쁘면 저는 괜찮은데, 근데 또 그지처럼 가면 소연씨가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야? 짝짝인데 그냥 갈게요. 그냥 귀찮아. 여기서 더하면 항상 망해. 그래서 망하면 소연이 결혼 못 가고 그럼 내 인생도 망해. 그래서 여기까지만 망하도록 하겠습니다. 뀨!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또 화장했어. 저번에 여러분 오스트리아 영상에서 화장한 게 마지막이에요. 그 이후로 한 적이 없습니다. 그 지금 또 굉장히 낯설고 낯설어요. 어떻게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윤희가 내가 살짝 어? 쟤 우네 내 결혼식 보고 이랬으면 좋겠어서 눈을 조금 몽글몽글하게 만들어 볼게요. 소연아 가지마. <laughs> 이렇게 칠하면 살짝 여기 눈물이 보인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코디를 다 했는데 가방이 없거든요. 제가 벨기에로 이사를 가기도 했고 엄마랑 아버지가 저희 물건을 다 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가방이 없어서 어떡하지? 이러고 있던 차에 감사하게도 테리 블레이크에서 가방을 보내주셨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그그그. 너무 예뻐요 여러분. 제가 파란색 보내달라고 했는데 남색을 보내주셨네요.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예뻐. 와, 가죽 냄새 대박이다. 혹시나 크기가 되게 클까봐 걱정했는데 딱이에요, 여러분. 와, 여러분 근데 이거 진짜 되게 하나하나 섬세하게 되어 있어요. 특히 이 버튼 부분이 되게 좋은데 이렇게 돌려서 짠. 우와, 어, 완전 넉넉해요, 여러분. 설명글 안에 쿠폰 코드 사용하시면 삼십 퍼센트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가방까지 완료가 돼서 이쁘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배고픔을 참았던 상태였잖아.
아, 아, 우리 윤희 오늘 날씨 좋을 때 결혼하네.
쇼킹.
어. 어, hi. 안녕하세요. 신부 보러 가. 아, 채영 긴장한 거 봐.
아이.
너무 예뻐.
채윤 사랑해. 왜 이렇게 울어?
I don't cry because I don't understand many things.
아빠에게 사랑하는 공주 아빠가 신랑 신부 행진!
She catch the. We're gonna get married. Pasta.
얘들아, 이거 가방 어때?
이거 너무 예쁘다. 나 요즘 이런 패턴 좋더라. 저도 한번 들어봐도 돼요, 이따?
어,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나 이렇게 수납력 좋은 거 좋아.
나한테 딱이야. 나도 짐 많이 들고 다녀.
뭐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응.
오, 뭐야, 소스도 별로 없네. <laughs> 왜 거짓말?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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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어, 근데 야, 현이야, 너랑 진짜.
연애.
현이 딱인데?
나 진짜 가죽이래. 이태리에서 만든. 어.
가결.
대박.
근데 그러고 김도현이 왜 그렇게 나 안 주냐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딱 서연이가 아, 너 들고 이러다가.
수연아, 결혼 축하해. 공주야. 한국에만 늘 보여.
어, 맛있겠다.
역시 바로 저 제도 들어가네.
바로 다음 주.
야, 원샷이야.
당연하지.
손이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바로 먹는 거야?
아, 야, 너네 안주 안 먹어? 와, 연예인이다. 어떠세요, 기분?
어, 그냥 아직 결혼식이 남은 것 같고 모르겠어.
아,
사실 지금 신혼여행 가는 것도 모르겠고요. 근데 가야겠죠?
내일, 내일 가세요.
네.
왜 그렇게 우셨어요?
원래 세상 사는 게 그렇잖아요. 부모님 보면 눈물이 나고.
카메라에 인격체 있는 거 아니야? 얘 벌써 적응했어, 김들.
안녕하세요. 저 오늘 결혼했어요.
근데 진짜 제가 봤던 신부 중에 제일 예뻤어.
근데 너 본 신부 얼마 없- 별로 없잖아.
어?
본 신부 별로 없잖아.
없어. 하지 마. 그런 말을 왜 해? 사실 지금 명분을
빨리.